사랑하는 교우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이천십육 년 우리 힘차게 한 해를 기도하며 시작하십시다 했던 그 시간이 엊그제 같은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벌써 한 해를 다 마무리하고 이천십칠 년 새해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. 이 한 해 동안에 다시 거룩한 교회로 란 주제하에 교회나 가정이나 우리 모두의 삶이 새로워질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. 여러분들의 가정과 삶 속에 직장에 늘 기쁨이 가득하시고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반가운 소식들이 많은 이천십칠 년 한 해 만들어 가실 수 있기를 바라고 이 새해 첫 시간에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. 사랑합니다.